준성이를 보겠습니다. 준성아, 이 재밌어? 이게 재밌나? 이게 재밌니? 준성아, 준성아, 이게 재밌니? 이게 재밌어? 재밌어? 이를 준성이 이가 엄청 났어요. 이게 재밌니? 이게 재밌어? 이게 엄청 났죠. 뭐야? 이게 재밌니? 이렇게 잘 났어요. 이게 재밌니? 이게 재밌니? 힘이 나시죠? 준성이의 웃음소리, 웃음 하는 걸 보니까. 우리 준성이 이게 재밌어? 이 세탁기가 재밌나요? 재밌나요? 세탁기가 아주 재밌어? 진짜? 이 세탁기가 아주 재밌다고. 그렇다고. 이 세탁기가 아주 재밌다고. 거꾸로 매달려 있잖아. 다시 제대로 있나 마. 이게 재밌냐? 이게 재밌냐고. 이게 재밌냐고. 이게 재밌냐? 이게 재밌냐? 이게 재밌냐? 누나가 재밌냐? 아니면 세탁기가 재밌냐? 이게 재밌냐? 누나가 재밌냐? 아니면 준성이가 재밌냐? 아니면 이 카메라가 재밌냐? 아니면 세탁기가 재밌냐?